조치원 복숭아 축제는 이천삼 년도인데요. 이천삼 년도에 처음 일 회 복숭아를 시작해서 이천이십사 년도니까 이십이 회째네요. 도도리 파크라고 그래서 축제장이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. 야심차게 그동안 뭐 좀 부족했던 부분, 아쉬웠던 부분 이런 것들을 총 망라해 가지고 농민들과 관이 합심해서 이번에 훌륭한 축제를 지금 한번 이끌어내려고 여러 가지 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복숭아가 이렇게 빨갛게 익었으면 이렇게 이제 봉합선이 있어요. 봉합선이라고 해서 복숭아 하트 모양이잖아요. 요 부분이 이제 또, 또 그런 거 차이가 이렇게 격차가 있으면 아, 조금 부족한 거고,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이 좋은 것이 좋은 복숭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복숭아에는 황도계와 백도계 그리고 또 천도계가 따로 있어요. 천도는 털이 없는 복숭아를 말하는 거고, 황도계는 속이 노란 복숭아. 이런 복숭아들은 겉은 빨간데 속은 하얀색, 다 고유의 특이한 맛을 내고 있는데, 가공품들은 다양하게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역사와 전통이 있는 백십육 년 동안 변하지 않는 맛, 향, 질면에서 전국적으로 우수합니다. 조치원 복숭아는 믿고 찾으시면 실망을 드리지 않겠습니다. 조치원 복숭아 화이팅!